기름 넣고요.
음. 지금 긴 여정을 출발하기 전에 일단 숙소 근처에서 기름 넣고 출발하려고요. 여기는, 여기는 기름값이 삼 점 팔구입니다. 제이야, 밥도 먹고 기저귀도 갈았는데 아이고 아이고 난리 났네.
차가, 차가 멈췄어.
차가 멈췄어.
음.
답답해.
저기 밴드 또 있어?
저기 정면에 보이는 저게 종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벨 락이라고 불리는 것 같아요.
땡땡땡.
딸랑딸랑 땡땡땡. 어, 너무 예쁘다. 날씨도 너무 좋고 진짜 예술.
대박.
와, 여기 진짜 멋있어요. 와, 예술입니다. 제이야, 우리 지금 어디에요? 어디에요? 벨락을 지나가고 있어요. <laughs> 맞아? <laughs> 맞아? 벨락 지나가고 있어?
와, 이거 다 멋있어. 옆에 봐봐, 왼쪽.
이야, 진짜 예술이다.
야, 벨라 장난 아니다.
우와, 벨락 앞에 제이. 하품하는 제이. 와, 여기 진짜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서 영상을 찍지 않을 수가 없다, 진짜. 와, 여기 하이킹하는 곳 지금 시작 부위거든요. 저희는 사진만 찍고 가려고요.
우와.
벨락.
벨라.
이쪽으로 가면 벨락.
벨라? 저기 어디? 갈 거예요?
갈 거예요?
벨라 갈 거예요? 여기는 와, 우와, 벨라.
우와. 땡땡땡. 그랜드 캐니언 저리 가라다.
아니지, 다른 느낌이지. 그랜드 캐니언은 또 그 나름대로의 느낌이 있고.
아, 그, 거기는 또 다른 행성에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이고.
그렇지.
와.
우와, 진짜 와보고 싶었던 곳이네.
지금 여기 성당 쪽으로 가고 있는데, 저, 저게 건물이에요. 저 위에 보이는 십자가. 아, 나무에 딱 가렸네.
딱 보이는데.
여기! 와, 신기하다.
우와.
색깔을 되게 자연 친화적으로 만들어놔가지고 모를 뻔했어.
여기서 미사 드리는 사람들은 이 view를 맨날 보는 거 아니야?
어, 그러게.
우리 지금 어디 가요?
차 주차해놓고 지금 성당 쪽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와, view가 너무 멋있어.
조심.
장난 아닌데? 뭔가 선인장도 좀 특이하지 않아?
어.
선인장 꽃이 핀 것 같아. 예쁘당. 제이야, 구경 잘하고 있어요? 눈에 많이 많이 담아도 언제 또 올지 몰라.
그니까.
<laughs>
나중에 너가 와, 내가.
와, 너무 신기하게 나무가 바위 틈에서 자라고 있어.
푸릇푸릇해.
오, 진짜. 와, 여기 대박이다. 아니, 예고도 없이 이런 view가 갑자기 나타난다고? 너무 멋있는데? Oh my god. 와, 저거 보세요. 와, 진짜 예술이다. 어, 너무 멋있어. 이거 어떻게 말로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와, 진짜 이거는, 아, 화면에 담기지도 않아. 이건 진짜 꼭 와서 직접 보셔야 돼요. 눈앞에 보이는 이 건물이 바로 성 십자가 성당입니다. 우와. 여기 입구에 이렇게 성수가 있어요. 돌려, 아, 누르는 거구나.
음.
음. 웬디스 버거에. 음.
맘.
맘. 응. 제이.
이게 뭐야? 제이 거야?
<laughs> 좋아, 좋아. 아이, 좋아.
응.
햄버거를 이렇게 뒤집어서 먹으면 덜 흘린대.
응. 오.
음.
어때?
그냥 햄버거야.
그래? 어?
음?
응?
장난감 좋아?
좋아요?
너무 좋아.
좋아요?
음.
어, 생뚱맞게 갑자기 비가 쏟아져요. 대박이다. 우와, 위에도. 오호. 비 오니까 시원하기는 하다. 제이는 침 뱉고 있고, 제이는 자체 미스트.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우와,
두 다리를 연결해주고 있어요.
점점 연해지고 있다. 무지개. 가는 곳마다 무지개가 있어요. 일곱 시간째 운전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밥 먹느라고 삼십 분 좀 쉬었다가 다시 이동을 했는데, 와, 진짜 하루 종일 차만 타고 있어요, 그냥. <laughs> 아직 삼십 분 더 가야 돼요. 지금 미국 횡단하고 있는데 날씨가 정말 다이나믹합니다. 비가 왔다가 해가 떴다가 무지개도 떴다가 천둥번개 쳤다가, 와, 멋져요. 지금은 밤 여덟 시 십육 분. 숙소까지는 아직 사십 분 더 가야 하네요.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아, 드디어 여기 애기 침대 팩앤플레이 같은 거 간이 침대 벌써 집 앞, 뭐야, 문 앞에 갖다 놨네요. 저희 체크인하면서 요청한 건데 주차하고 올라오는 사이에 벌써 갖다 줬어요. 빠르다 빨라.
들어가세요.
냉.
먼저 들어가.
아, 추워. 으쌰. 아, 무거워. 어, 뭐야? 주방 같은 것도 있네? 이런 것도 있네?
응, 스위트룸.
테이블, 티비, 침대, 소파. 깔끔하다, 그냥.
응, 깨끗해.
응. 제이야, 드디어 숙소에 도착했어. 고생했어, 우리 제이.
아이스박스 금방 갖고 올라올게.
끄짱이, 끄끄끄끄끄끄. 응, 갔다 와. 저희 숙소 들어오자마자 바로 비가 엄청나게 내려요. 아, 비 쫄딱 맞을 뻔했어, 완전. 조금만 늦었어도. 어, 지금 차에서 내렸는데 완전 하얘, 이렇게. 대박이다, 진짜.